저희 오늘 컨셉은 뭐죠?
네?
저희 오늘 컨셉은 뭐죠?
아,
이번 여행의 컨셉.
저희 울끈불끈 상남자 컨셉입니다.
울끈불끈 상남자 컨셉.
네, 그냥 목욕탕에서 사람들 눈치 안 보고 냉탕에 벅 들어가고, 예? 헬스 100kg 넣고 벅 하고.
예. 네, 여기는 싱가폴 지하철이고요. 지금 출발할 생각을 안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창이 국제공항에서 여기서 이쪽으로 가가지고 이제 갈아타요. 갈아타서 쭉 갑니다. 가서 부기스역에서 또 갈아타요. 갈아타서 스티븐스역 여기서 내려서 저희 호텔로 가겠습니다. 호텔로.
저희는 지금 싱가폴 2층 버스에 탑승하고 있습니다. 감상 중이고요.
멋있다. 아,
머큐어호텔 입장하겠습니다.
뭔가
와, 야, 수영장 봐라. 수영장이 바로 앞에 보입니다.
5대 5대.
와, 와, 잘 잡았네.
기가 막힌다. 기가 막힌다. 와, 저기 빨리 빠지고 싶은데. 사람 있어?
사람 하나 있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깔끔하네요. 저희는 지금 난양공대 캠퍼스에 들어왔습니다. 지하철역에서 파는 뭐 싼 음료와 뭐지?
이거 나시마닭인가?
맞아, 그런 걸로 한 2불짜리 샀거든요. 짜잔. <laughs> 똑같은 걸로 시켰습니다.
이야,
맛있겠군요.
저는 숟가락이 없는데?
숟가락? 짜잔.
<laughs> 아, 지금 이거 길거리에서 음식을 샀는데 <laughs>
맛있네.
숟가락이 없습니다. 진짜 진정한 남자 아니겠습니까? 지금 <laughs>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습니까?
지하철에서 사 먹는데 맛있어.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손으로 그냥.
우와, 우와, 우와. 빨대로 다 먹었습니다. 이게 밥이 찰기가 없어요. 그래서 빨대로 빨아 먹어도 됩니다. 빨대로 빨아 먹고 이것도 먹고. 맛있나요?
이게 진짜 맛있네요.
이게 스윗 톡이라고 맛있는 거 있네요. 엄청 맛있습니다. 전 딸기 맛, 망고 맛인데 정말 맛있습니다. 오늘 방문해야 되는 탄친타운 lecture 이쪽에 왔습니다. 난양공대 학생들과 같이 등교하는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17학번 도진우입니다.
심포지엄에 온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소감이요?
네.
소감은 되게 좋아요. 일단 좋아요. 일단 좋고.
좋은 거 말고.
좋은 거 말고요? 일단은 되게 많이 배워가는 것 같아서 뿌듯하네요.
많이 배워서 뿌듯하다?
네.
그럼 질문하시죠. 다음번에 질문하시죠.
다음번에 제가 저기서 질문하겠습니다. 저기 마이크 대고 질문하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난양공대에 있는 이제 공대 건물 이제 아주대로 치면 팔달관 도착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긴 어떻게 생겼을까요? 네, 저기서 한 학우가 아주 열심히 컴퓨터를 하고 계신데 지금 어떤 작업 중인 거죠? 프로그래밍 중인가요, 혹시?
아주대 AMG 들어가고 있었는데. <laughs>
아, 난양공대 세임지요?
수강 신청 잘 되는지 보려고.
<laughs> 실하네요, 실하네요. 역시 뭐 하는 거 아니야?
번갈아 가면서 하자.
어.
이거? 도진우 씨, 도진우 씨, 뭐 하고 계시나요?
아, 네, 지금은 학회 점심시간인데요. 지금 설레는 마음으로 줄을 <laughs> 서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지금 줄이 엄청 사람도 엄청 많고 줄이 엄청 깁니다. 네. 효민 씨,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맛이 어떤가요? 후식도 맛있습니다.
후식이 어떤 거죠?
It's chocolate.
아, 초콜릿.
Chocolate and cheesecake.
치즈케이크. 야,
Cheese, not cheesecake.
나 치즈 푸딩.
Cheese pudding.
<laughs> 후식 다 하나씩 여기 있는 거 모든 음식을 다 먹어봤잖아요. 베스트 메뉴를 꼽자면.
해산물.